당시 조선 사회는 신흥 부자들이 생겨나고 서민의식이 성장하던 시기. 그러나 정치는 달랐습니다. 조정은 당파 싸움으로 하루도 바람잘 날이 없었죠. 현종대의 이른바 예송논쟁 이후 정계는 서인과 남인 간의 긴장의 시간들. 주로 집권당이었던 서인, 그 중에서도 노론은 주자학 절대주의 성향을 띠고 있었습니다. 노론의 영수였던 송시열은 이견에 대해 직설적인 공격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서인과 남인, 지지 세력은 물론 신봉하는 인물과 가치관도 평행선을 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암 송시열로 대표되는 서인, 뭐 노론 이쪽 세력들은 이제 주자학을 절대주의화하게 되죠. 주자학 유일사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에 반해서 이제 백호 윤휴로 대표되는 남인들은 주자학 그 상대주의, 그러니까 주자학 전체를 부인했다라기보다는 주자학도 하나의 상대적인 가치로 이제 자리매김하는 그런 주자학 상대주의라고 볼 수 있는데,
공재 같은 경우는 만사 만물의 리치가 각 개개 사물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소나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소나무에 나아가서 관찰하고 그렇게 해서 소나무의 이치를 이해할 수 있고, 버드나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버드나무에 나아가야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거든요. 이러한 공재 학문적인 경향은 성호 이익을 비롯한 실학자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의 실학도 바로 이러한 바탕에서 출현한 것입니다.
학문에 대한 입장의 차이는 단순한 차이 이상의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주자학을 사이에 두고 송시열의 노론계와 치열한 다툼을 벌였던 남인들. 고산 윤선도 이래 공재 집안도 대대로 남인이었습니다. 공재 Yun Du-soo의 친형제들, 성호 이익의 형제들, 식산 이만부, 정재 심득경의 형제들. 경기도와 한양 부근에서 살았기 때문에 근기 남인이라 불린 이들은 주자학 교조주의에서 벗어나 다양한 학문을 모색하면서 현실 개혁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들은 현실을 비판하면서 새로운 세계에 대한 폭넓은 관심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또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천칠백육 년 숙종 삼십이 년 이익의 큰형 서산 이잠이 상소를 올렸습니다. 노론 측에서 나중에 영조가 되는 연잉군을 옹호하자 이를 비판하는 상소를 올렸던 것입니다. 집권당 노론에서 이를 그냥 둘 리가 없었죠. 결국 이잠은 국문을 받다가 장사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우연일까? 서산 이잠이 죽기 직전 윤두서에게 부탁했던 그림이 있었습니다. 모두 네 폭으로 이루어진 십이성현 화상첩이 바로 그것인데요. 유교를 연 공자와 가장 촉망받던 제자 안회와 자유, 증자 등 제자들을 한 화폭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맹자와 그를 따르던 소강절, 정호, 정의 형제를 또 다른 화폭에 담았습니다. 이렇게 유교의 계보를 그림으로 그려 한 화첩으로 만든 것은 당시로서는 매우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자신들의 학문적 경향을 밝히는 것이었죠.
조선시대가 주자학이 사회 정치 지배 이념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도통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공자, 맹자로부터 주자에 이어지는 그런 도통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개념이라 할 수가 있는데, 에, 주자 같은 경우는 맹자에서 주염계로, 그 다음에 정호, 정형제, 그 다음에 자신으로 이어진다. 이런 도통을 확립을 했죠. 그런데 공재는 여기에서 주염계 대신, 어, 어, 소강절을 대신 거기 그 자리에 위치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굉장히 혁명적인 그런 것이라 할 수가 있죠. 소강절 같은 경우는, 어, 주자학의 어떻게 보면 반계에 해당되고, 이 사람이 약간은 도가적인 성향도 있고 또 상수학을 주로 주창을 했던 인물입니다. 이런 인물을 도통의 계보에 포함시켰다는 것은 당시 조선 주자학과는 약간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어, 공재 같은 경우는 또, 어, 그 소동파 있지 않습니까? 소동파는 불교를 겸수했던 인물입니다. 이 인물을 굉장히 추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주자학과는 약간 좀 다른, 당시 실학계에 학문했던 일반 학자들과 같은 그런, 어, 차원에서 그런 도통 개념을 확립했지 않았느냐.
Yun Du-seo, 이잠 등은 주자학 근본만을 주장하는 당대 주류와는 다른 학문적 경향을 지녔던 것입니다. 성호 이익은 십이성현 화상첩에 찬문을 썼는데요. 이렇게 성현들을 그린 것은 그들이 남긴 근본을 얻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형 이잠의 부탁으로 공재 윤두서가 그린 그림의 유래와 경위를 밝히고 이 작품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를 평으로 남겨두었습니다.
성호익 선생 같은 경우는 뭐 평생 출사하지 않았지만 그 사농일치의 삶은 산, 그러니까 스스로 농사 지면서 이제 남는 시간에 공부를 하게 되는데, 성호익 공부의 특징은 이제 주자를 뛰어넘어서 원시유학으로 돌아가는 공자 맹자의 사상으로 직접 들어가는 그런 새로, 새로운 이제 학문 세계를 제시함으로써 결국 그것이 이제 공자 맹자 같은 경우는 상당히 현실 개혁적인 그런 사상가들이었는데, 그런 이제 공자 맹자의 그 사상적인, 그 현실 개혁적인 사상들이 조선 후기 이제 남인들의 하나의 그 사상이자 철학이 되는.
이른바 중농학파 실학의 선구자로 일컬어지는 성호 이익. 공리공담의 학문을 버리고 민생에 기반한 경세치용학을 주창하여 다양한 사회개혁안을 제시한 성호 이익. 그의 삶을 바꾼 것도 바로 형 이잠의 죽음이었습니다.